안녕하세요, 아따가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제까지 임업 후계자 보충 과정을 배웠는데요. 이제 임업 후계자가 돼보려고 했는데, 너무 이게 뭐 첫날은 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고 갔는데 나중에 이게 법적으로 뭐 이런 쪽으로 가니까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 가지 해봐야 모든 서류는 뭐 돈으로 해결하면은 뭐 안 될 건 없는데, 그래도 이런 거 저런 거 기본적인 상식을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임업 경영자 과정이나 이라든가 뭐 임업 기능사라든가 뭐 포크레인 자격증, 아니면 포크레인을 최소한 운전이라도 할 수 있는 자격이라도 얻어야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번에 11호통 들어온 거 확인했잖아요. 그거 이제 이게 덮어놨었는데 얘네들 집으로 겨울을 날 수가 없잖아요. 여기서는 늦게 들어온 벌들이라 겨울을 날 수 없어서 꿀도 딸 수 없습니다. 여기서 집으로 모셔가야 되는데, 집으로 모셔가려면 지금 낮에 또 왔으니까, 낮에 왔으니까 어항을 놔서 모셔가야 되잖아요. 어항을 설치하고 얘네들 모셔가는 것까지 해서 음에 나무가 삭아서 밟았다가 자빠졌습니다. 음에 큰일 날 뻔했죠. 이거 뾰족한 데를 피해서 자빠지느라고 좀 크게 자빠졌는데요. 얘네들 보시면 이게 자작통이에요. 이게 자작통이라 입구도 작고 통도 부실해서 요거를 으로 모셔가서 집에서 벌들 얘네들 상태를 확인하고요. 어항을 이제 만들어줘야 됩니다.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돼서 저번 주에는 꽃가루 들어가는 게 별로 안 보였었는데 이번 주에 보니까 가루가 들어가는 게 없고 보니까요. 얘네들도 벌로서 최소한의 이제 스타트는 하나의 군체로서 요건은 된 것 같고요. 이게 됐던 데리고 가면 살아나겠죠. 근데 생각보다 벌 양이 괜찮은 것 같아요. 적은 양이 아닙니다. 아직 들어온 양이 적은 양이 아닌 관계로 얘네는 뭐 무난히 살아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30분 정도 구멍을 작은 걸로 하니까 맞추기가 좀 힘든데 얘네들 구멍이 맞는지 어디 보겠습니다. 아, 안 맞네. 안 맞아요. 이렇게 설치하면은 얘네들이 이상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갔다가 못 들어가, 제대로 못 들어갑니다. 다시 뛰쳐나오죠. 원래 다니던 구멍이 아니라. 좀 더 당겨 볼까요? 자, 보겠습니다. 원래 다니던 데가 아니라 들어갔다가 다시 나옵니다. 근데 이게 뭐 계속 그러는 게 아니고 일단 들어가는 순간만은 들어가기만 하면은 다시 나올 수 있으니까, 다시는 못 나오니까 처음에 들어가는 게 문제지 뭐 들어가면은 문제가 없어집니다. 애들 상태를 보니까 지금 꽃가루를 많이 들고 들어오죠. 꽃가루를 많이 들고 들어오는데 벌량도 제가 받은 벌들 중에서 이상하게 받는 벌마다 계속 약한 벌들을 받았었는데 그나마 얘는 조금 세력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지금 요건 구멍이 작으니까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그래도 빨리 들어가서 같이 집에 가서 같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제 가을벌들 있잖아요. 가을에 들어오는 벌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가을이 아니지, 지금 또 여름이지. 요 시기부터 받는 벌들은 거의 꿀은 따지 못한다고 생각하고요. 그냥 월동만 나서 내년 벌로 키운다고만 생각하시는 걸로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굳이 얼마 모으지도 못한 꿀 따가지고 이거 뭐 사양을 해서 애들을 영양가가 좀 떨어진 걸로 월동을 나게 하는 것보다는 자기네들이 순수 모은 꿀하고 좀 부족한 거는 사양을 해서 같이 채워줘야겠죠. 한동안은 계속 들어갔다가 계속 뛰쳐나오잖아요. 보시면 비상이죠. 원래 들어갔던 건 조금만 들어가서 타고 올라가면 됐는데 지금은 그게 안 되니까 애들 지금 멘붕입니다. 멘붕이고요. 이 중에서 이제 용기 있는 애들이 이제 들어가면서 야, 여기가 구멍 입구다 이렇게 알려주면은 애들이 다 빨려 들어갑니다. 따라서 용기를 내서 빨려 들어가니까 보시면은 아까보다는 들어가는 게 조금 낮았죠. 얘네들이 뭐 날개짓으로 해서 알려주는 것도 있고, 아, 보니까 저 매미 소리가 영상에서 엄청 크더라고요. 마이크에 노이즈가 생길 정도로 엄청 큰데 결론은 벌통을 안 들고 왔네. 헐. 벌통을 안 들고 오면 어떡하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어쩌니 저쩌니 해도 지금 얘네들 꾸역꾸역 들어가고 있죠. 많이 들어갔습니다. 계속 계속 여기저기서 이제 들어오는 애들, 멀리서 일 나갔다가 들어오는 애들이 바로 옆에 있으면은 항로에, 아이고 저희 거미가 벌 항로에다가 거미줄을 이렇게 펴놔가지고 벌집인 걸 알고 저기다가 거미집을 설치했나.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미안하지만 거미도 얘네들 사는 거겠지만 거미줄에 벌이 걸려있는 게 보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거미집을 없앴습니다.
얘네들이 이렇게 좀 놔둬야겠나? 이렇게 벌들을 숫자 들을 때까지 조금 놔두고 위에 벌통을 안 가져와서 이 위치에 벌통 놓을 거 가지고 와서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비병이 참 까탈스럽습니다. 엄청 까탈스러워요. 지금 들어온 애들 막 물어가지고 불신검문하고 불신검문하고 그러는데 스트레스 받았겠죠. 애들이 빨리 들어가야 일단 이제 더 이상 못 들어오면은 어쩔 수 없어요. 이제 이 상태에서 마무리하고 이제 놔두고 가는 걸로 해서 영상 여기서 끊고 자기 안치하는 것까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마리 더 받아볼게요. 몇 마리를 더 받아보려고 하는데 내 등 뒤에 한 마리, 등 뒤에 한 마리. 들어가라, 들어가, 들어가라. 야, 이제 니네들이 마지막 주자다. 니네들 들어가면은 뭐 딴 애들 와도 간다. 아, 참 뺀질거리죠. 그냥 이거 집에서 키워야 되는 거, 월동벌 하는 벌들 모셔가는 거는 이 방법이 최고입니다. 이제 밤에 힘들게 다니지 마시고 이 방법 써보세요. 뭐 정벌 남는 게 불쌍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대박 묻혀서 이렇게 놔두신 다음에 나중에 와서 들고 가시면 되잖아요. 근데 거의 안 남습니다. 많이 남아야 50마리 내외 정도밖에 안 남으니까 걱정 안 하시고 것 같아요. 이거는 시간을 되게 많이 주는 겁니다. 구멍이 작아서 40분 넘게 주는 것 같아요. 이제 진짜로 마지막으로 오는 너까지만 하고 그 다음부터는 정리하고 내려가겠습니다. 계속 기다릴 수 없으니까 분명히 얘기했다. 계속 기다릴 수 없다. 빨리 들어와라. 아, 얘 계속 앵앵거리기만 하고 날아다니기만 하고 보질 않는데 그냥 집에 가려고 하는 거야. 그냥 들어가. 이상해도 들어가자. 다 온 거 같죠? 이제 이상해서 또 들어갔다가 또 뛰쳐나왔어요. 이제 안 들어오면은 안 받아준다. 빨리 들어가라. 밖에서 앵앵대는 애들, 얘들이 이제 습득했어요. 나갈 거예요. 이제 습득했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얘들은 버리고 가야 돼요. 이제 구멍을 알아서 안에서 뛰어나온 겁니다. 뛰어나오면은 그 다음부터는 뭐 어항 의미가 없으니까 얘는 입구를 알아낸 거라 쟤는 이 상태로 구멍을 막고 얘네들을 다 모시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여기서 그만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모여라 모여라.
저기 뭉친다 저기. 독방나무에 뭉쳐.
모여라 모여라.
저기 뭉치잖아. 저거 뭉쳐.
모여라 모여라.
저 싸서 이 뒷구멍 가서 갖다 놓아야 돼.
모여라 모여라. 모여라 모여라.
아, 이게 오다가 벌집이 무너지는 바람에 이 벌을 풀었습니다. 풀었더니 지금 벌이 떠가지고 여왕벌을 찾아야지. 여기 다 온 것 같은데 여왕벌 못 찾겠네. 여왕벌이 어딨냐. 여왕벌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네요. 여왕벌 어디야? 여기 있습니다. 여왕벌 여기다 이렇게 잡았죠. 이게 안 보이는 바람에 여왕벌 생포. 왕만 갖고 오면 되지.
쟤네 어떻게?
쟤네는 왕농에다 이렇게 담아가지고 다 끌고 와야죠. 아, 왕이, 든실한데요? 든실해. 야, 지금 여왕이 여기 있는데 니네 거기 붙어 있으면 되냐? 응? 니네 거기가 거기에 있을 군번이 아니야. 어떻게 돼 보이는 거야? 보이는 거야? 좀 더 체크해야 되나? 야, 여기서 보시면 초보 벌쟁이 티가 나죠. 이게 여왕벌을 가뒀다고 해서 벌이 여왕벌에 이렇게 붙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했는데 전혀 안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참 했는데 이렇게도 안 되고 저렇게도 안 되고, 유튜브에서 본 거 양봉 같은 경우에는 뭐 여왕벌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하면 여왕벌 있는데 다 달라붙어서 사람한테 뭐 벌인간이 되고 이러는데, 저도 그거처럼 될까 하고 이렇게 해봤는데 전혀 벌들이 반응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해보니까 그냥 날라서 거기 벌이 뭉쳤던 자리에, 뭉쳤던 자리에만 다시 모이고, 여왕벌에는 별로 관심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한 게, 도저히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우스에 대박이 있거든요. 그 하우스에 가서 대박에다가 꿀을 살짝 발라가지고 벌들을 유인하려고 지금 요렇게 여왕벌은 이제 벌들이 여왕벌이 있다는 것 때문에 안심을 하라고 해놓고 다시 하우스에 가서 대박을 가지고 갔는데 저희 장모님이 궁금하셨는지 벌을 한번 보러 오셨나 봐요. 영상을 보니까 장모님이 왔다 가신 게 보이더라고. 그래서 그렇게 작업을 하려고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찍다가 휴대폰이 배터리가 다 따라가지고 그 벌 수용해 가지고 넣어 가지고 수용해서 1차로 그 벌집 이식해 가지고 집어넣은 데다가 털었습니다. 털었는데 털으면은 다 될 줄 알고 털었는데 왕눈을 집어넣고 털었는데 벌들이 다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큼 들어갔다 싶어서 여왕벌을 이렇게 풀어줬거든요. 여왕벌을 풀어줬는데 여왕벌이 갑갑했는지 거기가 싫었는지 뛰쳐나갔는지 갑자기 그 안에 있던 벌들이 물 쏟아지듯이 다 쏟아져 나왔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아이고 죽겠네. 2차로 날랐습니다. 2차로. 이제 또 여왕이 또 어디 있을래나. 벌량은 얼마 안 되는데요. 아직 여왕이 안 앉은 것 같은데. 또 뭉치신 거 보이시죠? 이게 2차로 날라서 또 복숭아 나무에 또 붙었습니다. 원래 토종벌하고 이 복숭아 나무하고는 복숭아하고는 상극인데요. 애들이 얼마나 급했으면 복숭아 나무에 붙었을까요? 그리고 이번에 보니까 그 위에 그 작업을 하려고 하니까 그 위에 바로 새 집이 있어가지고 새집 때문에 이거 조금 신경 쓰느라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아직 구멍이 뚫려 있는 거 보니까 여왕이 안 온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여왕이 붙을 때까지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데 일단 페이크로 수벌이 한 마리 보이죠? 두 마리. 수벌은 딱 그 통에 두 마리밖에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진짜 이거 급한 날 더 급하게 얘네들이 힘들게 해주더라고요.
막아놔야 되지 않나?
아니요, 다시 날랐어요.
다시 또 날았어?
네.
왕은 어디 있고?
왕 여기 어딘가 붙겠죠.
왕 그거 빼내줬어?
빼내줬더니 그냥 날라가지고 왕이 안 보이냐. 앉을 때가 됐는데, 앉을 때가 됐는데 아직 안 앉았어요.
응?
큰 두부보재기 가져올까? 이렇게 복숭아나무를 완전히 싸매가지고 탁 털어서 집어넣어가지고 그거.
근데 새가 새 집을 졌었어요.
응?
새가 새 집을, 아, 여왕이.
그게 왕이야? 응?
어이씨. 나름 똑똑해요. 지금 뭐 여왕 뺏긴 걸 뭐. 아니, 다 털었더니 들어가더라고. 들어가서 여왕 또 털었더니 여왕이 빠져나오니까 다 쏟아져 나오네.
여왕을 늦게 다 들어간 다음에 완전히 안차가 시계 놓은 다음에 이런 다음에 달라고.
근데, 예?
달라고 빨리 꺼내줬더니 그래.
예. 이 걸을 때가 마땅치가 않습니다. 일단 여왕벌 포획은 끝났고, 내일 집사람 일정이 있어서 시험 보는 일정이 있어서 가기 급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벌들을 쓸어 올려서 얼른 입식시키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이 벌들도 잘 따라줘가지고 무난하게 작업은 끝마칠 수 있었어요. 일단 이 상태에서는 열이 어디 갈 수도 없고 여왕벌이 없기 때문에 어디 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돌아갈 벌통 위치도 모르고 그런 상태라 손쉽게 작업을 마무리 졌습니다. 손쉽게 마무리 져서 무난히 요거 두 번째 입식은 잘했습니다. 어차피 니네 여왕은 포획이 됐으니까 언렁언렁 끝내고 가자. 어? 빨리 올라가야 된다. 집사람 내일 이용장 시험 봐야 된다. 나 지금 이럴 수 없다. 여기서 왜 싸우고 그러냐. 빨리 올라가라. 응? 올라가. 아이고, 힘들게 안 치긴 했는데 지금 시간을 조금 지체하는 바람에 딴 동네 벌들이 와가지고 전쟁이 났습니다. 일단 몇 번 도망갔던 거라 집 다 떨어졌네. 큰일 났네. 떨어지는 소리 계속 난리 나버렸네. 오늘 내려오다가 벌집이 무너져서요. 다시 재이식을 해가지고 애들 수용하다가 여왕벌이 떠서 아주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고생을 많이 했는데 더 많은 영상을 찍을 수 있었는데 휴대폰이 열이 많이 나서 영상을 찍을 수가 없었어요. 휴대폰이 꺼지는 바람에. 그리고 저처럼 하실 분들은 미리 산에서 청계다지를 꽂고 한 하루나 이틀 있다가 벌들 수행해서 데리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시간도 없고 해서 급하게 내려오다가 이런 사달이 났습니다. 벌들한테 되게 미안했고요. 부디 내려와서 잘 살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열심히 케어 한번 해볼 거고요. 내년에는 풍미할 수 있는 벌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이거는 꿀 딸 수 있는 벌은 아니고요. 전혀 꿀 딸 수 있는 벌은 아니고 내년을 기약하는 벌이니까 내년에 많은 꿀 풍미를 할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벌들한테 되게 미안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아따가였습니다.